저 팔 근육 대박. 팔 근육 진짜 많아요. 와 진짜.
어, 디디미니, 유튜버 디디미니님이 만드신 책인데 이게 순서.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새벽 두 시 운동 끝나고 갑니다. 그런 느낌? 이제 챙겨 먹으라고. 저는 세노비스 거 먹고 있는데 특별한 이유는 없고 멀티비타민이랑 오메가쓰리랑 합쳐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성분도 괜찮고 한 번에 따로 안 먹어도 돼서 합쳐진 거라 따로 안 먹어도 돼서 이거 먹고, 이건 유산균인데 아이허브에서 구매했거든요. 이게 판매율 일 위였나? 그래서 매일매일 챙겨 먹는 영양제는 이거 두 개 있어요.
여러분 저 지금 스테퍼 밟고 있다가 이렇게 만졌는데 저 팔 근육 대박. 팔 근육 진짜 많아요. 와 진짜. 오씨. 돌덩이 돌덩이. 와 대박 대박. 오 피티 최고.
여러분, 오랜만에 stepper도 육십 분을 탔어요. 이제 운동 끝나고 갑니다. 응답하라. 응답하라 보면서. 귀걸이 가게 있어서 구경 좀 해보게요. 어, 괜찮다 이거 만 원. 진짜 완전 궁금했었거든요. 이게 어, 디디미니, 유튜버 디디미니님이 만드신 책인데
옥수수. 옥수수. <clears throat> 옥수수. 여러분, 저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새벽 두 시인데 운동 끝나고 샤워 다 하고 갑니다. 마스크를 방금 떨어뜨렸어. 이거 가려고요. 근데 화장을, 그 화장품 지우는 거 클렌징 폼을, 클렌징 오일을 안 갖고 와서 못 지우고 집 가서 다시 한번 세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현금인데?
이천 원입니다. 드릴게요.
어. 여러분, 이거 샀는데 빨대도, 오! 파란 파란! 아! 빨대도 그 완전 그냥, 그냥 매장에 있는 거 비닐도 없는 빨대고, 여기 빨대 윗부분을 손으로 잡아서 주는 거예요! 직원이! 남자 직원이 완전 여기 아, 어이없어. 야, 진짜 이런 거는 기본적인 센스 아니에요? 이런 건 진짜 기본. 아니, 빨대를, 빨대를 그냥 두던가, 왜 빨대 여기 먹는 부분 윗부분을 완전 이는 아닌데, 아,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다시는, 그래서 다시는.
아니 아니 찾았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 아, 오늘 진짜 완전 순환시대. 일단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운동, 이거 커피 절반밖에 안 마셨는데 제가 지금 공복이거든요. 공복으로 운동 왔어요. 네, 밥은 공복 네 시간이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어지러워서 하차하는데 너무 토할 것 같고 어지러워서 이거 버리고 이제 유산소나 타야겠어요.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여러분 사십 분 유산소 운동했어요. 오늘은 이거. 여러분 오늘은 요거를 가지고 콩국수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서리태, 후유화에서 나온 서리태 콩물두유인데 그 유튜버 디디미니님 추천으로 샀어요. 채반에 받칠, 이게 보면 채반에 받칠 필요 없이 물기를 빼고서 바로 먹을 수 있던데 조금 찝찝해서 한번 헹굴게요. 그 서리콩, 서리콩, 서리태 콩물두유. 근데 이게 성분이 진짜 좋거든요? 성분이 진짜 좋아요. 식이섬유 많고. 그래서 되게, 음, 이게 서리태, 국산 서리태가 구십구 점 육팔. 좀 맛이 있어야지 생겼거든요. 이거는 얼려서 반쯤 얼려서 이런 거고. 그래서 그냥 이걸 구우면 된대요. 그리고 오이 썰어 넣고 방울토마토 올리, 올리면 되는데 지금 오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썰고 완전 간단해요. 맛, 맛있을까요? 맛있을지 별로 걱정입니다. 그래서 먹어봅시다. 짜잔. 이거랑 이거 허닭에서 나온 소세지인데 이거랑 이츠베러바요 같이 해서 이츠베러바요 같이 해서 이렇게 먹겠습니다. 짜잔. 네, 이번 여름이 안 더운데 오늘 덥다.
음, 이게 이 라이트 누들이 곤약면이랑은 좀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면 곤약면은 좀 엄청 곤약면보다 살짝 덜 이질적인 식감이긴 한데 천사채와 곤약면의 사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그 천사채 있잖아요. 회 먹을 때 그 밑에 깔아주는 그런 거. 맛있어. 이거 후유와 서리태 콩물두유는 진짜 콩국수 가게에서 주는 거랑 맛 거의 똑같고 엄청 괜찮은데? 네, 저는 이 면이랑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국물이 진짜 맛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그릇에 뭐 남아 이거 다 그 콩, 콩 가루라고 해야 되나? 간, 콩 갈아, 간 게 덩어리채로 다 보이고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게 엄청 고소한 맛? 이게 이십 칼로리고 이게 육십 칼로리, 팔십 칼로리? 방울토마토는 그냥 계산 안 하고 이게 팔십 칼로리? 아 근데 이게 팔십 칼로리면 진짜 감사한 거 아니에요? 근데 서리태 육에도 식이섬유가 많이 들었어요. 이건 진짜 식이섬유 파티. 그리고 이게, 이게 근데 이게 소세지라서 칼로리가 좀 높아요. 이게 백오십인가? 대박. 삼백 칼로리의 행복. 완전 여름식 별미. 맛있어. 여러분 근데 저 오늘 저녁에 치킨 먹을 예정인데. 음. 음, 이거는 꼭 샀으면 좋겠어요. 후유왕, 후유와 콩물두유?
잘 먹었습니다.
저 유산소 타러 왔는데 아이패드 챙겨와서 <laughs> 이거 보면서 하고 있어요. 잘 타고 가겠습니다. 제가 항상 운동 끝나고 여기 사이길로 간단 말이에요. 지름길이라서. 근데 <laughs> 애용이가 있어갖고 애용아, 애용아 나 놀랬잖아. 애용 어디가? <laughs> 애용아 나 놀랬어 너 때문에. 아 너도 놀랬지? 나도 놀랬어. 근데 내가 더 놀랬어. 어 여기 무서운데 갑자기 애용이 서 있어서. <laughs> 집 갑니다, 집.
어, 지금 두 시 사십 분인데 지금 집에 왔는데 <laughs> 운동 끝나고 진짜 너무 힘 없어서 터벅터벅 걸어왔단 말이에요. 왔는데 아빠가 아직도 안 주무시고 오는지 기다리고 있었어. 저는 이제 다 씻고 와서 이대로 진짜 자면 돼요. 근데 이렇게 자, 이렇게 운동 끝나고 오면 너무 자기가 아까운 거예요. 이 밤이. 밤마다 이렇게 운동을 가는데. 저는 그냥 핸드폰 조금 만지다가 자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굿밤. 여러분, 저 오늘 그릭요거트 만들 거예요. 지금 밤이어서 소근소근 말하고 있어요. 일단 이거 우유 저는 두 배로 할 거거든요. 저번에 한 개씩 만들었는데 너무 양이 적어서 두 개랑 플레인. 넣어주고 음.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두 시간 기다려줄 거예요. 저는 두 시간 동안 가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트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일어나서 면포 끓이기. 이렇게 순두부처럼 있는데 요거를 면포에 걸러줄 거예요.
어, 저 운동 되게 많이 되더라.
언제 했어?
아침에 백 번도 못했어.
짜줄게요. 이렇게 계속 비트로 짜주고, 근데 이게 너무 세게 하면은 이렇게 요, 요거트가 좀 새더라고요. 여기 밑에 그릇 하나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서 위에다가 무거운 거 올려줄게요. 여기 글라스, 유리 글라스락 두 개 겹쳐서 놓고 여기 안에다 물 넣어서 이렇게 놨어요. 그래서 쭉쭉쭉 이렇게 빠지도록 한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정도는 놔야지 이게 쭉 빠지더라고요. 돌 같은 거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이거 어제 만든 그릭요거트 이렇게 나왔고 이 정도 꾸덕함? 그리고 제가 사실 이거를 더 꽉 짰어야 되는데 제대로 안 짜서 이것보다 더 꾸덕하게 나올 수 있는데 느낌을, 느낌 한번 볼까요? 이런 느낌? 아무튼 저 후식으로 이거 먹고, 네, 양은 한 오분의 이도 안 나와요. 오분의 이도 안 남고 엄청 조금 남아요. 양은 진짜 그릭 요거트가 비싼 이유가 있다. 여러분, 오트밀, 오트밀, 카카오닉스, 건무화과 이렇게 먹을게요.